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가정 구성원 간의 건강한 관계를 잘 이어가느냐. 서로 다름에서 오는 불편함이 아니라 다름을 어떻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가느냐. 우리는요, 참 이기적입니다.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수용하지를 못합니다. 특별히 아내가 하는 말, 남편이 하는 말 잘 안 들으려고 해요. 고집스럽게 자기 자신만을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조율이 되어져야 되는데 조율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어떻게 조율되어질 수 있을까요? 우리를 조율하시는 분이 계시죠. 하나님 앞에요. 그래서 진짜 아름다운 부부는 서로 마주보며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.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. 왜냐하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조율하고 우리의 가정을 조율하시거든요. 부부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하면 그 속에 진정한 화평과 화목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늘 필요한 것이 은혜가 머물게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 머물게 하는 것이죠. 경외라는 단어를요, 메시지 성경에 보면 worshipfully before God 이렇게 돼 있어요. 경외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순간이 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. 예배 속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그 풍성함이 우리의 삶을 날마다 붙들게 하는 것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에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